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최근 청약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킨 잠실 르엘 청약 결과와 함께 변화하는 청약시장의 현주소를 짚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십억 원의 시세 차익이 기대된다며 로또 청약으로 불린 잠실 르엘에서 올해 수도권 첫 청약 가점 만점자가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 결과는 많은 청약 희망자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지난 구월 일일과 이일 이틀에 걸쳐 진행된 잠실 르엘 청약에는 무려 칠만 명에 육박하는 청약자들이 몰렸습니다. 전용 면적 칠십사 평방미터 타입의 경우 경쟁률이 오백구십육 점 구사 대 일을 기록했고 최고 가점은 만점인 팔십사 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팔십사 점이라는 점수가 어떤 의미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청약 가점 만점인 팔십사 점을 받으려면 무주택 기간 십오 년 이상, 부양가족 여섯 명 이상, 청약통장 가입기간 십오 년 이상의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쉽게 말해 칠 인 이상 가족이 십오 년 이상 무주택으로 살아온 경우에만 받을 수 있는 점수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최저 당첨 가점이었습니다. 잠실 르엘의 커트라인은 칠십 점으로 사 인 가족 만점자도 떨어졌습니다. 사 인 가족이 받을 수 있는 최고 가점은 육십구 점에 불과한데 이마저도 당첨권에 들지 못한 것입니다. 잠실 르엘이 이토록 높은 경쟁률을 보인 이유는 분명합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이 단지의 분양가는 평방미터당 육천백사만 원으로 전용 오십구 평방미터 분양가가 십육억 이천칠백구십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반면 지난 이천팔 년 준공된 인근 파크리오 동일 평형이 유월 이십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된 것을 고려하면 십억 원 넘게 저렴한 가격이었습니다. 잠실 르엘의 결과는 단순한 하나의 사례가 아닙니다. 이는 현재 청약시장의 구조적 변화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었습니다. 실제로 청약통장 가입자 수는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으며 칠월 말 기준 전체 청약통장 가입자 수는 이천육백삼십육만 육천삼백일 명으로 전월 대비 일만 예순일곱 명 감소했습니다. 이런 감소세는 오랜만의 현상이 아닙니다. 지난해 청약통장 가입자 수가 오십오만 명 줄어들면서 삼 년째 감소하고 있으며 청약통장 가입자 수는 이천이십이 년 사십칠만 칠천사백팔십육 명, 이천이십삼 년 팔십오만 오천이백삼십사 명 줄어드는 등 삼 년 연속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청약통장 해지가 늘어나는 이유는 복합적입니다.
첫째, 서울 등 수도권의 분양가 급등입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따르면 유월 말 서울의 민간 아파트 평균 분양가는 천삼백구십삼만 구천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구 점 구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둘째, 청약 당첨의 문턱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 삼 구 청약단지는 높은 경쟁률 때문에 신혼, 생애 최초, 주택 구입 등 청약 가점 요인이 필수일 정도로 당첨 기준이 올라간 상황입니다. 셋째, 육 점 이칠 대출 규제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수도권과 규제지역 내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최대 육억 원으로 제한된 만큼 서울 등의 공공분양이 이뤄지더라도 고가의 신축 아파트 청약에 당첨될 확률이 낮아졌다는 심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성급한 청약 통장 해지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로또 청약에만 매달릴 것이 아니라 청약 통장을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것은 추첨제입니다. 통상 일반 공급 물량의 육십 퍼센트는 추첨으로 당첨자를 결정하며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구인 잠실르엘도 전용 육십 평방미터 이하의 육십 퍼센트, 전용 육십 평방미터 초과 팔십오 평방미터 이하의 삼십 퍼센트는 추첨제 물량이었습니다. 강남 삼 구와 용산구를 제외한 대부분의 민간 분양 아파트는 추첨제 물량이 더 많습니다. 추첨제에서는 가점이 높고 낮음에 관계없이 순전히 운에 의해 당첨이 결정되기 때문에 가점이 낮은 청약자들에게도 기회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공공분양입니다. 정부의 구 점 칠 부동산 대책 영향으로 공공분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공공분양 아파트의 일반 공급은 저축 총액 또는 납입 횟수로 당첨자를 결정합니다. 전용 사십 평방미터 초과 아파트는 저축을 많이 할수록 유리한 구조입니다. 세 번째는 신혼희망타운과 같은 특별공급입니다. 신혼희망타운은 신혼부부와 한부모 가정을 위해 맞춤 설계된 공공주택으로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이거나 육 세 이하의 자녀를 둔 무주택 가구 구성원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입주자 선정은 가점제와 추첨제의 혼합 방식으로 가점이 낮아도 추첨을 통해 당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청약통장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들은 계속 늘어날 전망입니다. 가장 주목받는 것은 서초구 서리풀 공공주택지구입니다. 서리풀지구는 이만 가구 중 일만 천 가구를 미리내 집으로 공급하기로 했으며 이천이십구 년 분양, 이천삼십일 년 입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리내 집은 서울시가 신혼부부를 위해 특별히 마련한 장기 전세주택입니다.
신혼부부 때는 최장 십 년 거주할 수 있고 자녀를 한 명 출산하면 최장 이십 년까지 살 수 있으며 자녀를 두 명 낳으면 살고 있는 집에 우선 매수권이 생깁니다. 하반기에는 서울 동작구와 중랑구에 새로운 단지들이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서울 동작구 사당동의 힐스테이트 이수역 센트럴이 구백이십칠 가구 규모로 조성되며 이 중 백육십육 세대가 일반 분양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단지는 지하철 사 호선과 칠 호선 이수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 중랑구 상봉동에는 상봉센트럴 아이파크가 이백오십사 가구 중 이백사십이 가구를 일반 분양으로 공급할 예정입니다. 이들 단지는 강남 삼 구에 비해 상대적으로 청약 경쟁률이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청약시장은 구조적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일 순위 통장 보유자 수는 천칠백사십육만 팔천백십일 명으로 한 달 만에 삼만 칠백팔십오 명이 이탈한 반면 이 순위 가입자 수는 팔백구십만 팔천이백오십칠 명으로 일만 삼천삼백육십삼 명이 더 늘었습니다. 이는 정부가 오월 말부터 신혼부부와 출산가구 대상 특별공급 자격을 완화하는 등 젊은 층 대상 혜택을 늘린 효과로 분석됩니다. 또한 정부는 청약통장 가입자 이탈을 막기 위한 다양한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올해 구월 삼십일까지 한시적으로 기존 청약저축부금예금 가입자들을 주택청약종합저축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했으며 미성년자 납입인정 기간도 기존 이 년에서 오 년으로 확대했습니다. 청약통장 금리 인상과 소득공제 한도 확대도 이뤄졌습니다. 이런 혜택 강화가 효과를 보이면서 지난 삼월에는 청약통장 가입자가 이 년 구 개월 만에 소폭 증가하기도 했습니다. 청약 전문가들은 현재 상황에서 청약통장을 성급하게 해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조언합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첫째, 추첨제와 공공분양 등을 통해 청약통장을 활용할 기회가 여전히 많다는 점입니다. 로또 청약만 노리지 말고 현실적인 청약 전략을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향후 삼 기 신도시 공급이 본격화되면 청약 기회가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경기 고양 창릉, 부천대장, 하남교산, 남양주 왕숙 등 삼 기 신도시 주택 공급이 빨라지면 청약시장 전반의 분위기가 바뀔 수 있습니다. 셋째, 청약통장은 주택도시기금의 중요한 재원 중 하나라는 점입니다. 정부 차원에서도 청약통장 가입을 유지하도록 하는 다양한 정책적 지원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잠실 르엘에서 나타난 만점 통장의 등장은 청약시장이 얼마나 치열해졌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청약 통장의 완전한 무용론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변화하는 시장 환경에 맞춰 청약 전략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강남권 로또 청약에만 매달릴 것이 아니라 추첨제가 적용되는 단지들이나 공공분양, 신혼희망타운 등 다양한 기회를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또한 서리풀 공공주택지구와 같은 미래의 대규모 공급 계획들을 주시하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청약 계획을 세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청약 통장은 여전히 내 집 마련의 중요한 수단이며 정부의 지속적인 정책 지원 하에 그 가치는 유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결국 청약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시장의 변화를 정확히 파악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는 현실적인 전략을 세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청약 통장을 단순히 로또 용도로만 생각하지 말고 다양한 주거 정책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핵심 도구로 인식하는 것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